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시옵소서. 말씀을 듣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되게 하셔서 능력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심히 부족하고 연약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 나라마다 고유의 장례 문화가 있습니다. 장례 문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처리하는지 장례 문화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약 오천 년의 고유한 유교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고, 기독교가 들어온 지 백삼십여 년 전, 전부터 이제 서서히 기독교화되는 그런 장례 문화가 있죠. 제가 장례를 이렇게 여러 번 치르면서 요즘에는 이제 가서 예배만 드리면 되지만, 여기 초창기에 왔을 때는 우리 성도들이 별세하면 제가 직접 염도하고 혼자 다 주관하진 않았지만 동네 분들하고 같이 염을 하면서 이제 기독교식으로 지도를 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뭐 크게 다르진 않지만 굳이 유교적인 풍습을 그대로 따를 필요는 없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가르쳐 왔던 기억도 있고, 또 지역마다, 나라마다 장례 풍습이 다른 것처럼 또 지역마다 장례 풍습이 조금씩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다른 곳에 가서 여기는 왜 이렇게 하냐, 저기는 왜 저렇게 하냐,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우리 충남은 이제 탈관을 하잖아요. 탈관. 탈관이란 관에서 꺼내서 시신만 묻는다. 매장할 때. 물론 이제 화장할 때는 그냥 다 이렇게 같이 태우지만 이제 매장할 때는 탈관을 하죠. 탈관. 그래서 굳이 관을 좋은 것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제주도는 탈관을 하지 않아요. 관체 묻어요. 관체. 예, 선진국들이 대부분에 보면 이렇게 관체 묻는데, 제주도는 왜 그러냐면 거기는 이제 그 다 거의 현무암이라는 돌로 돼 있어요. 화산 그, 어, 굳은 것이라. 그래서 물이 빨리 스며들어요. 아무리 깊이 파고 묻어도 비만 오면 다 스며들기 때문에 탈관을 할 수가 없죠. 대신에 이제 관을 모시고 그 관체 묻는데 그렇게 깊이 파지도 않아요. 그냥 어떨 때는 뭐 무릎 정도, 또 깊어야 그냥 허리 정도 파고 이렇게 관치에 묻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주도 사람들은 관을 좋은 걸 써요. 관. 제가 거기서 이천 년 전이잖아요. 지금부터 한 이십오 년 전에 오륙백만 원짜리 관을 보았어요. 오동나무 관이라고 막 번질번질하니 참 좋긴 좋더라고요. 그 관에다 시신을 넣고 이제 묻는 거죠. 그러니까 제주도는 그렇게 탈관을 하지 않는 매장 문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사라가 죽잖아요. 사라. 사라가 죽는데 아브라함이 장례 절차를 하는 과정이 이십삼 장 전체에 나와 있습니다. 사라의 인생이 백이십칠 세를 살았는데 약 반 정도는 세상 문화에 젖어서 살았죠. 하란이라는 곳에서 자기 시아버지가 우상을 깎아 만드는 그런 공장에서 같이 도우면서 일했겠, 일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문화에 젖어서 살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은 가운데 같이 부름을 받고 이제 그곳을 우상단지 소굴을 떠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이끌려 사는 삶이 됩니다. 그런데 그 약 육십여 년의 삶을 보면 참 파란만장해요. 말 그대로 파란만장합니다. 자기 남편한테 팔려 못 가기도 하고, 어, 또, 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비웃기도 하고 그런 여러 과정 파란만장한 속에서 한 가지 얻은 것이 있어요. 한 가지 얻은 것. 따라합시다. 열국의 어머니. 사라라는 이름 자체가 열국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열국의 어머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복의 씨앗이 된 것처럼 그 아내에게는 열국의 어미라는 아주 놀라운 칭호를 얻게 하셨죠. 비록 인생이 그렇게 평탄하진 않았지만 그러나 그 귀한 이름을 얻고 죽었다. 그 죽은 가운데 아주 이 이십삼 장을 깊이 읽어보면 이해 못할 장면이 나와요. 이해 못할 장면. 그게 뭐냐면 이제, 어, 이스라엘 장례 문화하고 우리 장례 문화하고 좀 비슷해요. 죽으면 제일 먼저 뭐를 해요? 곡을 합니다. 곡을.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어, 죽으니까, 어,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했다. 예, 곡했다는 거예요.
제가 어려서 이제 이렇게 우리 친척들이 죽은 집에 가서 이제 삼 일 동안 있어야 되죠. 특히 이제 제일 큰어머니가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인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별세하셨는데, 그, 거기는 이제 그때는 큰 집이 믿지 않을 때니까 완전 유교식으로 하는 거예요. 방에다가 삼 년상을 차려놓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잘 모셨으니까. 그런데 제가 이해 못할 부분이 뭐였냐면, 저는 그때 이제 어렸으니까, 그때는 시신을 이제 그 방에다 안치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상주들이 쭉 대나무 지팽이를 짚고 마루에 서 있고, 그러면은 이제, 어, 누가 문상을 와요. 그러면은 문상 와서 그 시신 앞에서 뭐 곡을 합니다. 그러면 그 뒤에 곡하는 부대가 있어요. 한 다섯 명, 여섯 명. 혼자 곡하지 않도록 부대가 다섯 명 있는데 이게 교대가 돼요. 교대가. 이제 밖에 나가서 음식하는 사람, 곡하는 사람, 또 한 몇 시간 있다가 또 곡하는 사람이 밖에 가서 음식하고, 음식하던 사람이 또 이렇게 뭐 차려입고 와서 또 곡하고, 이러면서 삼 일 동안을 계속 거기서 이제 같이 곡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 상주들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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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울음 하는 거죠. 처음에는 슬펐는지 몰라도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오는 사람마다 맞절해야죠. 무릎 다 까지죠. 그렇게 곡하는 문화가 지금 이스라엘 장례 문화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같은 비슷한 게 뭐냐면 입관하는 거예요. 입관. 시신을 고이 싸서 관에 넣는 거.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요셉을 입관했다고 하잖아요. 이게 또 똑같아. 그리고 매장하는 것도 똑같고, 매장은 뭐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파고 밟아서 탄탄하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이스라엘 매장은 굴을 파고 이렇게 옆으로 놓든지 이렇게 세워놓든지 굴을 파고 넣는 매장이에요. 그래서 아무 때나 들어가서 그 시신을 볼 수 있다. 왜 그러냐면 거기는 잘 썩질 않아요. 습도가 없어서 썩지를 않으니까 그냥 아무 때나 수시로 들어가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매장 문화가 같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여기까지는 같아요. 여기까지는. 이 절까지는 슬퍼하며 애통했다까지는 같아요. 같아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삼 절부터 보면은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장면이 계속 나와요. 그게 뭐냐면 지금 아, 아브라함은 이제 나그네잖아요. 여기 자기가 소개하기를 나그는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다. 그러니까 여기가 고향도 아니고 근데 이제 그 사는 곳에서 인정을 받은 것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지도자라고 할 정도니까 그곳에 사는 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본분을 다하며 열심히 살았던 것은 분명한데, 그 아브라함이 그 헷 족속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야, 우리 아내가 죽었는데 아내를 매장할 땅을 좀 줘라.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여기 지금 매장할 만한 굴, 좋은 굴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느 굴이든지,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어느 명당 자리든지 당신이 차지하기만 하면 그것을 그 말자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아유, 얼마나 고마워요. 지금 장례가 나서 정황이 없는데 매장할 곳을 좀 달라고 그러니까 아이고, 아무 데나 묻고 싶은데 묻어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여기 장항리에, 복덕리에 우리 마을에 누가 왔어. 외지 사람이 귀농 귀촌했어. 그 이제 집하고 거기 주변 땅만 있어서 도저히 어디 갈 데가 없어. 근데 꼭 매장을 하고 싶은데 땅이 없단 말이에요. 당장 살 수도 없고. 그 이장한테 가서 얘기해. 이장님, 우리 누가 별세하셨는데 꼭 매장을 해야 되겠는데 좀 매장할 만한 땅이 없습니까? 그러면은 무슨 소리 하냐고. 외지 사람을 어디다가 묻으려고 그러냐고. 우리 장항리하고 복덕리는 안 그러겠지만 그러는 동네가 있다니까요. 그러는 동네가. 십수년 전에 한 십여 년 됐나 모르겠는데 우리 누님이 이제 별세를 했어요. 근데 그 매형 고향이 금산이에요. 금산. 아니, 나 그래서 금산 인삼 먹기 싫어. 금산을 가서 이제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이제 이렇게 다 갔는데 그 이제 선산이 매형, 매형네 선산이 동네에서 지금 이 장항리 큰 길에서 장항리 마을 거쳐가지고 저 위에까지 가는, 걸어서 한, 어, 우리 어른 걸음으로도 한 삼십 분 걸어 올라가야 돼. 그런데 찻길이 있어요. 여기 장항리처럼 찻길. 차 타고 가서 그 앞에 세워놓으면 한 이백 미터만 이, 이거를 메고 올라가면 돼요. 근데 입구에서 딱 막아서고 안 들여보내는 거예요. 아, 옛날 같으면 그냥 다 날리는데 그럴 수도 없고. 그 불법이거든요. 불법이거든요. 그런데 그 저기 시신을 뒤에 놓고 차에 실어놓고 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 누구냐 그랬더니 이제 저는 그 뒤에서 앞에서 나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형하고 이제 매형 형님하고 동생이 누구냐 그랬더니 이장이라는 거예요. 새마을 지도자라는 거예요. 그 여기 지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니까 돈을 내라는 거예요. 얼마나 해야 되냐니까 이백만 원. 그 당시에 이백만 원. 그냥 거기 지나가는데 이백만 원. 그래서 뭐 누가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는데 흥정해가지고 조금 디씨 받아가지고 백오십만 원 내고 그리 올라갔어요. 그런 동네도 있다니까. 그런데 지금 이 아브라함이 거류민으로 살면서 내 아내가 죽었는데 매장할 지를 주세요. 그러니까 아이고 당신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우리 마을의 지도자인데 이 중에 아무데나 갖다 묻어라. 우리 마을의 이장이 그, 그 소리 하는 거고 똑같아. 내가 책임질 테니까 이 아무데나 당신 좋은 곳에 묻어라. 그 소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반응이 놀라요. 경제적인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와. 세상 사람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그렇게 이장이 그랬잖아요. 아무데나 묻으라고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그냥 묻을 수 없습니다. 돈 주고 사겠습니다. 그냥 묻으라는데 당신이 그냥 묻어도 그것을 시비 걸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을 테니까 그냥 묻으시오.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그냥 안 묻어. 돈 주고 살티요. 그러니까 또 그 주고받고를 세 번이나 합니다. 세 번. 그냥 묻으시오. 아, 나 아니야. 돈 줄 거야. 그냥 묻으라니까. 아니 돈 준다니까. 그 땅값이 한 은 사백 세겔인데 사백 세겔 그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묻어. 갖다 묻어. 묘자리 하나 여기서 하려면 한 오백만 원 줘야 돼. 근데 그냥 묻어. 그냥 묻어. 걱정하지 말고 묻어. 아니 난 돈 줘야 된다니까. 아 여기서 아브라함이 돈이 많아가 돈 자랑하려고 하는 거를 성경에서 말씀할까요? 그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좋은 거를 드러내려고 이 성경에서 이거를 소개했을까요? 경제 논리로 아브라함이 그렇게 경제 논리가 그렇게 바보 같은 것을 소개하려고 그랬을까요? 아니면은 이 동네 장례 문화는 이렇구나, 장례 문화를 소개하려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까요? 아니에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찾아야 돼. 이거를. 왜 아브라함은 그렇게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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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를 지불하려고 했을까? 안 받겠다는데 왜 그렇게 대가를 지불하려고 했을까? 은 사백 세겔이면 적은 돈이 아닐 텐데. 물론 아브라함 부자였긴 했지만 이거를 경제 논리로 보고 인간관계 논리로 보면 그냥 문자적인 말씀이에요. 문자적인 말. 그 이쪽에서 이 말씀, 문자적인 말씀 속에서 영적인 진리를 끄집어내야. 그게 뭐냐? 딱 따라합시다. 대가가 필요하다. 대가가 필요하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대가가 필요한 거예요. 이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대가를 치렀어요? 내가 죽을 수가 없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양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염소나 내가 가지고 있는 소나 하나님 앞에 대신 드림으로 대가를 치름으로 하나님 관계를 이어간 거예요. 언제부터? 아브라함이 죄를 지은 이후부터, 아니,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부터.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어요. 끊어져 버렸어요. 근데 그 관계를 이으려니까 뭐가 필요하냐? 대가가 필요한 거예요. 희생의 대가가. 그래서 매번 최소한 일 년에 세 번은 짐승을 가지고 와서 그 짐승을 희생시켜서 피를 흘려야 그 피의 대가로 하나님과 관계가 이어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 그냥 내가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내가 대가를 치러야 돼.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셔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구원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끝이라면 우리는 대가를 치러야 돼. 억만금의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게 끝이 아닌 거예요. 어디가 있어요? 영생인 거예요. 영생. 근데 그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으로 대가를 치르겠냐고. 양 한 마리 되겠냐고요. 소 한 마리로 되겠냐고요. 염소 한 마리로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대가를 대신 하나님이 지불하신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이에요.
이 당시에는 반드시 대가가 필요했어요. 죽음에도 대가가 필요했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데도 대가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 힘들고 복잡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단번에 모든 피를 다 쏟게 하시고 희생제물이 되게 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아니라 그 대가로 인해서 구원받은 사람, 그 대가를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장례가 끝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장 사람이 죽으면 평상시에는 효도라는 효자도 모르던 사람이 죽으면은 어떻게 해서라도 잘하려고, 빚을 내서라도 잘하려고, 손님 접대 잘하고 묘자리 잘 쓰고 그 묘에다가 이것저것 다 최선을 다하잖아요. 살았을 때 그렇게 좀 한 번이라도 해보지. 살았을 때는 쳐다도 안 보다가 용돈 한 번 안 주다가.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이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마지막이라도 잘해주자. 그런 심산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거기에 샤머니즘적인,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우리 할머니가 귀신이 돼서 나를 잘 돌봐주겠지 하는 그런 샤머니즘적인 미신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죽음은 잠시 있는 잠드는 것뿐이잖아요. 우리의 영원한 장막은, 우리의 영원한 무덤은 하나님 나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의 무덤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한 삼십 년 전쯤에는 아, 기독교인들은 화장하면 안 된다는 그런 문화가 잠깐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적으로 보면 그게 잘못된 거죠. 죽으면 잠깐 잠자는 동안에 매장을 하든 화장을 하든 물고기 밥이 됐든 시신을 못 찾든 아무 관계가 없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변화된 몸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그 부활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아, 어떻게 부활을 할까? 시신이 다 썩어서 다 태워져서 재만 남고 다 썩어서 흙만 남고 물고기 밥이 되어서 다 흐트러졌는데 어떻게 변화된 몸으로 부활을 할까? 이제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이제 세상 논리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무에서 창조하신 분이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에요. 제가 장래 요즘에는 그 설교를 잘 안 하는데, 안 하는데 한때 그런 설교를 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을 때 하는 설교예요. 그 장례 예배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을 때 이제 이 설교를 하는데 무슨 설교를 하냐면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 다 썩어져 없어서 아무것도 없는데 변화된 몸으로 부활을 하냐. 그런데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창조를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죽잖아요. 그리고 썩잖아요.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공중에 뭐가 떠돌아다녀요? 원소라는 게 있어요. 원소. 이 사람은 다 원소로 어, 되어 있어요. 철분으로 되어 있든지 인으로 되어 있든지 뭐로 되어 있든지 황으로 되어 있든지 다 원소로 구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원소는 이 지금 다 떨어, 떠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죠. 흙 속에 있든지 물 속에 있든지 재 가운데 있든지 그 원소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원소를 긁어 모아서 사람 만드는 거, 변화된 몸으로 부활시키는 거, 우리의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쉬운 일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추상적인 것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 하실 수 있는 하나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대가를 지불해야만 그것이 하나님 관계가 이어지니까, 영원한 삶을 보장받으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영적으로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영생 때문에, 영원한 생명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가로 지불하셨듯이 아브라함은 그 사람들에게, 헷 족속에게 대가를 지불해야만 사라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영적인 진리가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 내가 교회 다니고 내가 헌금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헌신하고 이게 대가를 치르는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신앙생활 하지 말고 그냥 저기 나가서 봉사하는 게 나아. 우리가 대가를 지불하려고 교회 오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대가는 이미 하나님께서 지불하셨어요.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독생자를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도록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는 예배, 봉사, 헌신은 뭐냐? 그것이 너무 고마워서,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감격 때문에 하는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짜증이 있어서는 안 돼요. 봉사는 짜증이 있어서는 안 돼요. 헌신은 짜증이 있어서는 안 돼요. 헌금은 인색하면서 안 돼요. 왜? 감격으로 하는 거잖아요. 감격으로. 아, 나 같은 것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생명을 주시려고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게 대가를 지불하셨는데, 그러면 내가 그 감사한 사랑에 어떻게 할까? 어떻게 보답할까? 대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의 보답으로 하는 것이 예배 생활이고 봉사 생활이고 헌신 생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올 때는 기쁨으로 와야 돼. 기쁨으로. 마음속이 기쁘지 않더라도 기쁜 척이라도 해야 돼. 하나님이 그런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감격스러운 예배, 감격에 드리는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헌신과 봉사와 모든 것이 억지로나 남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 같은 것을 살리셔서 그 귀중한 대가를 치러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우리의 믿음 생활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억지로 대가를 지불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영생을 약속하시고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대가를 치른 아브라함의 모형임을 우리는 잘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독생자의 대가를 치르신 그 감격으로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오늘도 말씀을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나 같은 것 때문에 독생자의 대가를 치르신 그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을 따르고 섬기고 믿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